세계 최고 선수들이 모여 경험을 펼친 프랑스 오픈의 4일차가 종료되고 이제 5일차를 앞두고 있습니다. 종목별 8강전이 종료된 프랑스 오픈의 4일차, 어느덧 4강전이 시작되겠는데요. 지난 덴마크 오픈에 이어서 바로 출전하는 메이저 대회이기에 긴장감이 고조되고 체력적인 소모도 큰 탓인지 컨디션 난조를 보이는 선수들이 점점 늘어가는 가운데 대한민국 선수단이 남자 복식과 여자 단식에서 4강까지 진출했다는 소식입니다. 세계 랭킹 1위를 마크하고 있는 안세영과 서승재, 김원호조. 이들은 극한의 강행군 속에서도 세계 1위의 위엄을 꿋꿋이 유지하며 4강에 진출해냈는데요. 4강전이 펼쳐지는 프랑스 오픈의 5일차, 이들의 대진 및 자세한 경기 시간에 대해 같이 알아보시죠. 먼저 여자단식 안세영 선수의 경기가 황금 주말 시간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시각으로 오후 7시 30분경 펼쳐질 예정인 안세영 선수의 4강전. 상대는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천위페이 선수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상대 전적 13대 14로 근소한 열세에 있는 가운데 이번 경기를 승리로 기세를 올리며 상대 전적의 균형을 맞추기 좋은 상황. 하지만 천위페이 선수의 기세가 정말 만만치 않죠. 8강에서 야마구치를 상대로 후반 무서운 집중력으로 승리해낸 천위페이. 지난 덴마크 오픈 풀타임을 소화했던 안세영과 2라운드 탈락으로 휴식기를 가졌던 천위페이는 컨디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우리는 안세영 선수의 파이팅을 기대하고 있죠. 부디 부상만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파이팅입니다. 남자 복식은 아쉽게도 야심한 새벽 시각에 펼쳐집니다. 10월 26일 새벽 2시 30분경 펼쳐질 예정인 서승재 김원호조의 경기. 상대는 덴마크의 베테랑 아스트럽 라스무센 조입니다. 세계 랭킹 8위로 이제 전성기에서는 조금씩 내려오는 모양새인 이들. 자신들의 홈에서 펼쳐진 덴마크 오픈에서 1라운드 탈락하며 컨디션 난조를 보였으나 프랑스 오픈 컨디션이 회복된 듯 중국, 일본, 말레이시아의 수위급 선수들을 차례로 격파하며 베테랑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승재 김원호조 또한 몸 상태는 괜찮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의도치 않게 덴마크 오픈을 조기 마감하며 휴식기를 가졌기에 유럽 원정의 마지막 대회인 이번 프랑스 오픈에서 모든 것을 쏟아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승재 김원호조가 덴마크 팀을 압도해내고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일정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참고하셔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